예, 감사합니다. 이곳은 백배풍성텃밭입니다. 날씨가 한풀 꺾였습니다. 예, 한풀 꺾여서 오늘은 김장, 배추, 또 무, 토양 작업, 밑거름 작업을 했습니다. 예, 예, 환영합니다. 예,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예, 환영합니다. 예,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이곳은 백배풍성텃밭입니다. 이제 식사를 하셨겠네요. 저는 저녁 늦게 오늘 텃밭, 김장, 배추, 무를 심기 위한 토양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토양 작업을 지금 했고요. 특별히 또 퇴비를 충분히 넣고 또 유박도 넣어주고 또 복합비료도 넣고 이렇게 두둑을 만들어서 8월 말이나 9월 초순에 무는 씨앗으로 심고 파종을 하고, 또 배추는 항암 배추, 속이 노란 항암 배추 모종을 구입을 해서 모종을 할 예정입니다. 정식이죠. 그래서 이렇게 오늘 밑거름을 했고요. 또한 3일 전에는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상추를 모종을 구입해서 가을 상추 정식을 했습니다. 정식을 했는데 거집안 다 살았어요. 거집안 다 상추가 이렇게 잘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어서 내일쯤에는 요소 엽면 시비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가을 상추가 맛있는 거 아시죠?
가을 상추 지금 심을 때가 됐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박예빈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저는 오늘 김장 배추 무 심기 위해서 밑거름 작업을 했습니다. 잘 썩은 거름을 넣고요. 또한 유박도 넣고요. 또 복합을 넣고, 또 특별히 배추는 속이 잘 들기 위해서는 붕수를 좀 넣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강산성은 싫어하기 때문에 석회도 좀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 작업을 오늘 했습니다. 그리고 3일 전에는 상추를 이렇게 심었는데 거즈반 다 지금 살았습니다. 특별히 엊그저께 라이브 할 때에 많은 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셨거든요. 뭔 질문이냐? 토마토에 대한 질문이 아니에요. 요거 수박에 대한 질문이 많았습니다. 자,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들어오신 분들 수지 맞을 겁니다. <laughs> 자, 이것이 바로 8월 한 20일부터 수확을 할 2차 수박 재배하는 겁니다. 1차 재배는 아들순에서 수확을 했고, 이제 2차 재배는 아들순을 집어줘서 손자순이 나왔지 않습니까? 손자순에서 결실을 이렇게 맺게 했습니다. 아, 보기 좋죠? 상당히 보기 좋죠. 천정에도 이렇게 수박이 있고, 그렇죠? 또 천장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와서 매달리듯이 철봉을 하듯이 지금 애플 수박 또 복수박이 이쪽에 있고요. 또 이쪽으로 가게 되면 여러분들 오늘 아주 좀 재밌는 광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보게 되면 이것은 지금 복수박이거든요. 복수박. 이것은 뭐예요? 이거는 애플수박이죠. 애플수박. 또 동그랗죠? 이거는 뭐냐? 망고 수박입니다. 망고 수박. 망고 수박. 그래서 지금 한 19포기에서 여기에 120개 정도, 120개 정도가 달려 있습니다. 자, 보세요. 저기. 근데 요즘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몰라도 아주 폭풍성장하네요. 요것이 지금 초에 수정이 된 거거든요. 8월 초에 수정이 된 건데 이렇게 아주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차 수박 같으면은 수확할 정도의 크기가 되었는데 아직 수확할 날짜는 안 됐습니다. 수정이 된 후 25일, 30일 사이, 30일, 35일 사이에 수확을 해야 되거든요. 이 수박은 애플 수박, 망고 수박, 복수박은요, 이제 수확할 날때가 안 됐는데 크기는 수확할 쯤 된 것처럼 엄청나게 커요, 지금. 예. 쿠팡에서 보니까 이런 거 막 25,000원, 30,000원 하더라고요. 이거 망고 수박 엄청 비싸대요. 깜짝 놀랐어요. 저는 뭐 판매할 게 아니니까, 예, 취미로 하고 텃밭을 운영하는 거니까. 여기뿐만이 아니고 여기도 이렇게 열렸잖아요. 보세요. 여기 길다랗게. 이게 복수박인데 좀 변형된 복수박 같아요. 자꾸 성장하면서 이건 애플수박 두 개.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여기는 수확할 정도의 크기 복수박. 이거 소리 나죠. 그래서 시기적으로 수확할 때는 안 됐어요. 수정이 된 후 25일, 30일 정도 돼야 되거든요. 근데 20일도 안 됐어요, 지금. 15일 됐나? 예, 15일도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성장했네요. 그래서 저도 알 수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아열대 기온으로 바뀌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성장이 빨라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텃밭을 지금 경영하면서 이러한 현상을 처음 봐요. 사실은 작년부터 이렇게 지주대를 활용해서 제가 텃밭을 하거든요. 이거 언제 수확하느냐고요? 그러니까 8월 초에 수정됐으니까 25일에서 30일 사이에 수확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많이 컸어요, 지금 수확할 정도로. 이런 것을 막 조그맣죠, 애플 수박은. 예, 요거는 이제 성장하고 있는 거고 늦게 수정된 거죠. 요것도 탁구공 많죠? <laughs> 귀엽죠? 예, 엄청. 이건 잘못된 거고. 예, 엄청 귀엽죠? <laughs> 근데 이런 것도요, 까서 먹으면, 비켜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특별히 애플 수박은 이 껍데기가 얇잖아요. 몇 미리밖에 안 되잖아요. 먹을 게 많다는 얘기입니다. 먹을 게. 그래, 애플 수박 한번 재배해 보세요. 애플 수박, 망고 수박, 복수박. 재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라이브를 할 때, 그때 이제 시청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설명을 해드려서. 저는 지금 5평 정도, 이쪽에 5평 정도 수박을 재배했어요. 이렇게 지지대를 설치해서, 이건 지지대죠. 이렇게 지지대, 지지대를 설치해서 위로 올렸거든요. 근데 올리기 전에 이곳에 감자를 심었었어요. 감자를 수확하고 서리태 심었죠. 지금 서리태가 있잖아요. 서리태.
감자를 심어서 6월달에 수확을 하고 6월달에 서리태를 심고 옆에서는 수박을 1차 수확을 따먹고 한 50개 정도 땄거든요. 1차에. 예, 그 다음에 2차로 지금 손자순에서 한 120개가 달렸단 말입니다. 예, 5평에서 그러면은 이렇게 재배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텃밭 하시는 모든 분들은 이렇게 재배를 할 필요가 있어요. 예, 5평 가지고, 예, 감자도 수확하고 또 서리태도 가을에 수확할 것이고 또한 7월부터 8월 잘하면 9월달까지 수박을 실컷 따 드시고, 예, 통로죠, 통로. 통로가 이쪽도 있단 말이에요, 이쪽도. 예. 그러니까 5평, 전체 5평 정도, 많으면 6평 정도 잡아야 되는데 5평밖에 안 될 것 같아. 5평. 통로 빼놓고 5평인데 실제적으로 지금 옆에도 달리고 이렇게 달렸죠. 옆에도 땅바닥에 달리고 또 이렇게 매달려 있고 위에도 여기 지대에 위에도 달리고, 예, 여기 보세요. 여기 달린 거 보세요. 잘 보입니까? 여기 두 개, 이 두 개 있죠. 여기에 지금 많이 달렸단 말입니다. 이 안에. 그러면은 5평인데 실제적으로 15평 이상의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렇다면 이렇게 한번 농사를 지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여기 보세요. 이거 망고 수박. 예, 엄마, 딸, 할머니하고 손녀라고 해야 되겠네. 그죠? 크기가. 예. 이런 거 시중에 지금 25,000원 정도 해요. 올해 수박은 비싸잖아요. 전 팔 것은 아니지만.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이제 텃밭을, 특별히 수박을 재배하시게 되면 평수가 적은 분들한테 큰 유익이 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제가 라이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어때요, 여러분들 생각은? 이렇게 재배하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보세요. 그러니까 저희 아내도 그렇고 우리 아들도 그렇고 며느리도 마찬가지죠. 옆에 이제 한 60년, 70년 농사진 분도 계시거든요. 그분도 이렇게 한 번도 안 해봤단 말이에요. 그냥 노지 땅에다가 그냥 키우셨지, 일반 수박. 그러니까 어르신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이런 말씀하세요. 아니, 이런 방법도 있었어? 난 처음 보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애플 수박 아주 큼직큼직한 거 잘 익은 거 하나 드렸더니만, 아니 맛이 일반 수박보다 더 맛있네? 이러시는 거예요. 정말 일반 수박보다 훨씬 맛있어요, 애플 수박이. 복수박도 마찬가지고, 예, 망고 수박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제가 라이브 이제 방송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알려지고 있어요. 알려지고 있고, 지금 또 백배풍성텃밭 제가 유튜버잖아요. 지금 2400분 정도 독자가 계신데, 저를 사랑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분들이 이미 이 소식을 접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이제 1차 재배, 2차 재배거든요. 2차 재배 끝나게 되면 또 3차 재배까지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3차 재배는 이제 이파리와 줄거리가 좋을 때에 순을 집어주는 거예요. 이런 것은 지금 3차 재배가 지금 되고 있는 겁니다. 조그맣게 달렸죠. 이런 거는 이제 9월달, 9월 초에 따먹을 수 있는 그런 지금 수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차 재배는 7월 달에 따먹고, 7월 한 20일까지 따먹고, 그 다음에 2차 재배는 8월 말까지 따먹고, 또 3차 재배는 9월 초에서 9월 말까지 따먹고, 또 여유가 있다면은 또 10월 초까지도 따먹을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농사를 최대한 일단 알고 있는 지식, 또한 추비, 또 물 주는 거. 아이고, 지금 여기 지금 서리태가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아이고, 보세요. 예, 조그만 거 또 많이 달렸네요. 조그만 거. 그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그러니까 9월 초에 따먹을 게 많이 발생했습니다. 3차 수확까지도. 그래서 <clears throat> 3차 수확까지 가능하다고 볼 수 있고요. 9월 달까지. 또 잘하면은 10월 초까지도 따먹을 수 있는 수박이 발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한 개, 그죠? 두 개, 위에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 다섯 개. 저 밑에 쪽 있잖아요. 여기만 해도, 그죠? 지금 10개가 되잖아요. 10개. 아, 재밌겠죠? 농사 짓는 저, 그죠? <laughs> 그래서 이거를 이제 좀 판매는 않지만은 이제 은퇴 후에 수박집에 자리에서 팔게 되면, 4월 달에 심어서 6월 말부터 수확을 해서 6월 달, 7월 달, 8월 달, 9월 달, 까지 판매하게 되면 몇백만 원 벌겠더라고요. <laughs> 부수입으로 몇백만 원. <laughs> 아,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연구해서 정말로 알찬 수확이 되어지고 또한 보급을 해서 옥상에 있는 분들은 옥상 텃밭, 옥상에도 제가 하거든요. 수박 몇 포기 심었는데 지금 한 20개 땄어요. 지금도 15개 이상 달렸더라고요. 2차 열매가. 아니, 옥상에서도 재배할 수 있고, 거기는 스티로폼을 이용해서 흙을 넣고, 그 다음에 또 이런 통을 이용해서 그렇게 지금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흙만 있으면 돼요. 쉽게 얘기해서 흙만 있으면 되고요. 여기는 한 40, 50평 되거든요, 지금. 아, 보세요. 아, 그리고 여기 밑으로는 이제 참외, 지금 참외를 제 15개 정도 수확을 했는데, 참외도 한 포기 20개 정도 수확할 것 같아요. 20개 정도? 예. 참외 한 포기에 5포기 심었는데, 아, 밟을 뻔했네. 여기도 있고, 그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거 좀 자른데요. 주먹만한 거 한 열댓 개 수확을 했습니다. 예. 아, 밑에는 참외가 있고, 또한 위에는 수박이 있고, 또 이쪽 옆에는 또 뭐에 오이가 있고, 저 오이, 예, 오이도 지금 한 포기에 10개 이상 수확했습니다. 10개 이상. 아, 그래서 텃밭을 이렇게 뭐 40평 정도 되는 텃밭을 이렇게 활용하니까 넉넉하게 여러 가지를 재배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뭐 질문 사항 있으면은 문자 댓글 좀 써주세요. 박예빈 선생님, 팡팡님 감사합니다. 수확은 수정된 지 30일 정도, 그러니까 8월 초에 수정이 되어졌으니까 8월 25일부터 30일 사이에 수확을 할 겁니다. 예예. 1차 수정된 것은 저 조그만 것들은 이제 9월 달에 수확을 해야 되겠죠. 늦게 수정된 거는 그렇게 해서 이제 수확을 할 것이고요. 특별히 이제 요즘은 김장 배추무 이렇게 밑거름 넣을 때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처음 시작할 때에. 그래서 김장 배추와 무를 심을 분들은 이번 주 안에 꼭 TV를 넣고 석기를 넣고 풍수를 넣고 붕소는 뭐 이제 추비를 해도 괜찮아요. 그렇게 넣으셔서 이렇게 두둑을 만드시고 8월 말이나 9월 초에 무는 씨앗을 뿌리고 또한 배추는 모종을 사셔서 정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지금 때예요, 때. 거름할 때입니다. 거름. 김장배추무 거름할 때입니다. 이 시기 놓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수박이 이렇게 아주 풍성하게 잘 열매가 맺혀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제가 19분 정도 제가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4분 참석하고 계시는데요. 감사하고요. 오늘은 20분 정도만, 20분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약 30초 정도 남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함께 하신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서 함께 풍성한 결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또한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것은 백배풍성의 텃밭이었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